도대체 당신은 썰이 몇 개입니까? 현재까지는 썰풀이 노트에 한 칠백 개 정도? 축하드립니다. 엄정한 심사 결과 당신은 오늘부터 가면라이더입니다. 저는 후레쉬맨이 더 좋습니다. 당근에서 삼천이백 원짜리 에어팟 한쪽 훔치고 튀다가 넘어져서 병원비 오만 육천 원 나왔다는 게 실화인가요? 이 사람아, 말은 똑바로 해야지. 두 쪽 다 훔쳐. 이걸 굳이 내가 읽어야 할까? 지금 배가 아픈데 왜 그런 걸까요? 병원을 가. 형의 검색 기록이 궁금해. 혹시 게이신가요? 아, 아니, 아니, 아니요. 게이 아닙니다. 어... 남색. 저는 평생 혼자 살고 싶습니다. 일단 조조를 일 부부터 칠 부까지 다 보고 오시면 됩니다. 오색 빛깔 무지개 핑크 핑크 하트 땡땡. 누나 집에 사슬 있는 거 뭐야? 후후, 이 사슬낫의 식륜을 꺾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나? 형, 나는 어때? 자신이 다니던 학교가 불타면 무슨 기분이 드나요? 내일 학교 안 오나? 저랑 오붓하게 국밥 먹으러 갈 마음 없으십니까? 사주면 간다. 혹시 목숨이 여러 개신가요? 아홉 개의 목숨 먹고 지금 팔 연패 했습니다. 언제 죽어도 이상하지 않아요. Wonder of you. 이 엑스 제곱 더하기 사 엑스 플러스 이를 a bx 플러스 제곱 형식으로 인수 분해하시오. 일, 이, 일. 잡밥이네. 다시는 수학 일 점을 무시하지 마라. 센세, 어떻게 하면 그런 삶을 살 수 있나요? 아, 저희 집 리모컨 어디 있는지 아시나요? 니네 집 리모컨을 나한테서 왜... 아, 그 유튜브나 틱톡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막 영상 언제 줘요? 빨리 주세요. 당. 솔직히 큐 앤 에이 한 거 후회하시죠? 원래 아니었는데 저 앞에 질문들을 보고 조금 후회하게 됐습니다. 왜 그렇게 잘생기셨나요? 잘, 잘생긴 건 아니고 그냥 뭐 지나가다 한 번씩 볼 것 같이 생겼습니다. 평범해요 아주. 조조를 어떻게 알게 됐나요? 일단 짤이 많아요. 그래서 여기저기에서 막 잘 보이기도 하고 명작이라고는 하는데 뭐 내 주위에는 보는 친구들이 없어가지고 검증 같은 걸 해보려고 예, 보기 시작했습니다. 말싸움 잘하는 법 알려주세요. 무작정 막 욕만 하지 마시고 상대를 빡치게 만든 다음에 당신은 웃으면 됩니다. 샤코 마인드로 사세요 그냥. 알고 보면 여자인 척하는 어린 남성임. 누나 여자면서 왜 남자인 척해? 해명 좀. 여자세요? 성별은 도대체 무엇입니까? 누가 봐도 그냥 개삽 상남자 테스토스테론 뿜뿜 아닙니까? 저번에 반얼공 했는데 이번엔 얼공하시죠. 명령하지 마라. 만약 다음 생에는 원하는 성별로 다시 태어날 수 있다면 여자로 태어날 건가요? 남자로 태어날 건가요? 한번 해봤던 게 그나마 낫지 않을까요? 최고로 하이한 기분입니다. 조조 최애 캐릭터가 누구인가요? 일단 푸고는 능력이 마음에 들어서 좋아하고 그냥 세서 좋습니다. 이걸로 디아블로랑 일 대일 맞다이 깠으면 분명히 얘가 개발랐을 거예요. 일단 최애는 디아블로입니다. 예. 남자라면 참을 수 없는 시간 삭제와 킹 크림슨은 진짜 어우. 그리고 얘는 목소리가 다 살렸습니다. 목소리 이상했으면 아마 안 좋아했을 거예요. 어, 그 제가 게이는 아닙니다. 틱톡에 올린 반가 대회 모음집은 유튜브에 안 올려주시나요? 재생 목록에 시즌 투라고 써있던데 시즌 일은 어디 갔는지 궁금합니다. 연출법은 대부분 조조에서 영향을 받은 건가요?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반가대회 다시 유튜브 재업로드 했고요. 예, 개인적으로 서울여행보다 잘 만든 시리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은 다시 업로드 되긴 했는데 한 오 개월 정도? 제 유튜브 모든 영상이 예, 비공개 처리가 됐고요. 그 과정에서 극한 인생썰 시즌 원이랑 대혼동 퀴즈쇼 뭐 이런 게 다 비공개 처리가 됐습니다. 연출법보다는 짤을 조조에서 많이 가져오고요.
뭔가 활약을 강요하는 부분? 그런 게 있을 땐 이제 조조랑 비슷하게 연출을 해서 처형브금을 넣곤 합니다. 아쉽게도 경상도에는 눈이 안 와가지고요. 예, 혼자 열심히 만드시길 바랍니다. 어우, 쉣, 매니저 이 사람 끌어내. 그 싱싱이 그 친구는 어떻게 탄생했나요? 원래는 이 친구가 눈이 이제 세로가 아니라 이렇게 가로로 길쭉했거든요. 옛날에 이천이십사 년쯤에 어, 그림 인스타 할 때 예, 이 캐릭터를 제 캐릭터로 썼었는데요. 딱 봐도 그냥 멍청해 보여가지고 실수해도 그냥 넘어갈 줄 것 같은 그런 상이잖아요. 근데 이걸 이미 누가 쓰고 있는겨? 제가 또 눈 큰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눈 큰 거를 한번 세로로 세워보자 해서 이제 세로로 눈을 세웠는데, 이거 눈을 이렇게 세로로 세우고 저렇게 점으로 동공을 찍으니까 동공이 너무 작은겨. 명란젓 같아. 그래가지고 이제 가운데 동공이 너무 크면 무서우니까 예, 저렇게 옆으로 해서 예, 이렇게 채워 넣었다. 음. 그렇게 하여 이제 시청자 애칭이자 우리 채널의 마스코트인 싱싱이가 탄생하게 되었다. 예, 라는 탄생 비화였습니다. 만든 이래로 아주 예, 잘 쓰고 있습니다. 민성이 요즘 어떻게 지내나요? 푸른 피안화 신알러지 있습니다. Q and A 끝!